안녕하세요. 저는 중국에서 온 공우사라고 합니다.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.
공우사 씨는 한국의 편의점에 자주 가시나요?
네, 자주 갔죠. 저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주변은 기숙사 주변은 그 식당은 많이 없고 그리고 우리 기숙사 식당도 닫았어요. 그래서 거의 매일 편의점에서 사 먹어요.
편의점에서 무엇을 먹나요?
저는 편의점에서 주로 라면랑 만두 아니면 그 과일 많이 먹는 편이에요.
공우사 씨가 가장 좋아하는 라면 있나요?
네, 있습니다. 저는 편의점에서 항상 그 매운 짜장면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항상 먹고 싶은 거 없으면 그냥 그거 먹으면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
그래서 오늘 저희가 한국 편의점에서 파는 이제 중국 라면을 준비했어요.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.
아, 네. 네, 너무 기대돼요.
첫 번째 라면이에요.
네, 아, 그럼 같이 볼까요? 아, 老范家速食面馆面. 이거 面馆面는 뜻이는 전문 국수집는 면라고 해요. 아, 근데 짜장 아니요. 마장 딴딴면. 마장은 그거 마라탕 안에 그거 소스 알죠? 그거 마장이에요. 마장 딴딴면. 아, 바로 만드는 맛이에요. 아, 기대되네요. 그거 좀 식당 가는 시간 없으면 이 면 드세요. 이 뜻이에요. 그러면 우리 안에 뭐가 들어가는 거 같이 볼까요? 아, 이거 안에 뭐가 들어가는 거 다 있네요. 신기는 거 중국인 스탠드 그 라면 그런 거는 안에 뭐가 그 숟가락 아니면 포크 다 있는데요. 한국 라면 안에 이거 없죠. 항상 숟가락 그거. 오, 진짜 있네요. 여기. <laughs> 신기해요. 이거는 짱! 아, 그거는 마장이에요. 물 들어가고 여기서 따뜻하게 하고 그 다음에 먹었을 때 마지막 이거 소스 들어가면 돼요. 그 다음에는 아, 가루예요. 이거 채! 그거. 마르는 야채. 아, 이거 기름. 이거도 마지막 들어가는 거예요. 이거랑 이거 여기서 따뜻하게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. 더 맛있어요. 아, 면. 면 좀 소개하려고 해요. 이거 면, 그 라면은 좀 진짜 다르네요. 이거 진짜 중국 국수것 같아요. 자, 粉. 이렇게. 오! 아니요, 가루는 이렇게 생기는데요. 좀 다른 라면 비슷하죠? 아, 이거 양꼬치 그 가루 냄새 많이 나요. 아, 야채 여기 깨도 들어가는데요.
오, 지금 열어볼게요. 확인. 면 이미 다 부드러웠어요. 근데 이 비주얼 진짜 중국 그 국수것 같은데 <gasps> 이미 그거 <laughs> 흘렸어요. 뭐가요?
침.
침 흘렸어요. <laughs> 와, 맛있겠다. 아, 이 기름 진짜 그 훠궈 기름 것 같아서 맛이 어떤지 궁금해요. 아, 마장도 지금 따뜻해졌어요. 와, 마장 진짜 마장 것 같은데 침 진짜 흘렸어요. 맛이 냄새 많이 나요. 아, 너무 많아요. 아, 남자 한 끼는 먹으면 도 충분해요. 맛있는 냄새 많이 나. 아, 이거 진짜 중국에 딴다면은 맛이 비슷해요. 그리고 이 국수는 진짜 잘 부드러우고 근데 쫄깃쫄깃 그 맛이 더 남았어요. 진짜 그리고 그 마장 맛이 많이 나고 중국의 딴딴면 맛이 진짜 비슷해요. 그리고 이 면 그 식감 진짜 똑같아요. 이거 진짜 맛있네요. 제가 또 한 입 먹을 거예요.
너무 많이 너무 많이 먹. 뭘 많이.
국물도 한 번. 국물 더. 국물 너무 마장 맛이 나서 괜찮아요. 이거 진짜 추천해요. 다음에 이 면은 아, 똑같아. 같은 브랜드인데요. 러판자. 근데 이거 아까 그거 딴딴면은 달라요. 이거 딴딴면 아니고요. 이거牛肉面 우유면입니다. 근데 이거 영양 정보는 514칼로리예요. 아, 한 끼 먹으면 좀 부담스럽네. <laughs> 부담스러워요. 오히려 소고기 없는데요? Oh my god. 이거 우유면 아니에요? 우유면인데요. 근데 소고기 안 들어가요. 오, 이거 야채는 장난 아니에요. 야채 진짜 와, 많아요. 이거 아, 이거는 이거 진짜 고기 냄새 많이 나요. 우유면 아니에요. 한 분 더.
묻고 더블로 가.
조금만 조금만 먹어요. <laughs> 너무 많이 먹어.
소스가 안에 있는데 냄새 많이 안 나고 소고기도 맛이 안 나요.
소고기가 있어요?
없어요.
<laughs>
없어요. 없어요. 이거는 패스. 이거 맛이 없어요. 오, 이것도 마장면이에요. 아까 딴딴면처럼 마장. 그 훠궈 샤브샤브 땅콩 소스 알죠? 그거 마장이에요. 오, 여기 소스가 하나밖에 없네요. 오, 이거 진짜 짜장 소스 것 같아요. 오, 소스, 짜장 소스랑 똑같아요. 색깔 그대로였는데요. 이 맛이는 마장 냄새 많이 안 나요. 짜장 냄새도 나는데요. 그러면 이거는 완전 마장면 아닌 것 같아요.
약간 마장면을 그냥 흉내낸 그런 맛.
네, 식초가 들어가는 맛인 것 같아요. 그래도 괜찮아요.
그만 먹어도 돼요.
좀, 네네. 오, 오랜만이다. 이거 찐매랑 우리 중국에서 유명한 브랜드인데요. 여기서 한국에서도 나왔어요. 이거는 라황면. 아, 라는 매운 뜻이에요. 우와, 우와, 이거 소스 좀 봐봐. 침 벌써 나는데 이거 좀 훠궈 소스 것 같아서. 아, 이것도 똑같아. 이것도 야채복. 이렇게 생겼어요. 진짜 중국 라면랑 한국 라면 똑같이 생겼어요. 가루 좀 들어갈게요. 오, 이거 가루는 매우는 거 아닌 것 같아서. 오, 이미 익었어요. 와,
또 침이 나와요?
네, 침 나와요. 와, 이것도 매워 보여요. 와, 이거 봐봐.
색깔이 너무 빨간색인데.
네, 색깔 너무 무서워, 이제. 그냥 라면이죠.
<laughs> 그냥 라면이야.
그냥 라면인데요. 근데 이 소스가 아마 한국에서 없는 소스예요. 중국 현지 라면 거의 다 이 냄새예요. 소스도 안 매워요. 중국 현지인 라면 먹는 것을 궁금하면 이거 한번 먹을 수 있어요. 이거 괜찮아요. 오, 이거 오늘 마지막 라면이에요. 근데 이거 비주얼 보면 한국 라면처럼 생기는데요.
오! 중국에서 이렇게 粉丝라고 해요. 얇은 당면 것 같아요. 중국에서 그 젊은 사람은 진짜 이런 거 자주 먹어요. 근데 안에 뭐가 글씨 하나도 없고 <laughs> 이렇게 생기는지. 와, 이것도 아, 중국 그 소스죠. 이거 야채 소포? 이것도 야채 소포는데? 이거는 가루. 이렇게 할게요. 아, 이거는 이거 간두부. 간두부 알죠? 다 가루. 오, 가루 설탕 것 같은데? 오, 다 익었어요. 와. 근데 이것도 안 맵게 생기는데요.
매울 것 같은데. 아직 먹지도 않아.
이거 너무 맵고 마 냄새 많이 나요. 근데 너무 맛있어요. 다들 마라 샹궈 알죠? 딱 그 맛이에요. 근데 쓰촨 음식 아니면 마라 음식 좋아하는 분은 강추입니다. 오늘은 진짜 라면은 5개 먹고 제일 강추하는 면은 탄탄면이고 제일 맛있는 면은 마지막 마라탕면 그거예요. 제일 안 좋아하는 면은 우유면. 우유면 진짜 우유면도 아니고 라면도 아니고 뭐 어떤 맛이 나는지 진짜 모르겠네요. 오늘 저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잘 부탁드립니다. 바이.
再见。
再见. 안녕하세요. 저는 중국에서 온 공우사라고 합니다.
<laughs>
그냥 계속.